자, 이번 대회 FCMM 쓰리톱이 주최를 하게 되고요. 수원특례시 풋살 연맹이 주관을 하고 있습니다. 강남 최고의 시설을 자랑하는 축구 아카데미 누리풋볼, 켈로그 오버더리밋 수여성병원이 함께 하게 됩니다. 제2회 2022 쓰리톱 FCMM배 전국 풋살 최강전, 이제는 3, 4위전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이곳 수원 술대축구장에서 강우열 해설위원 모시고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TDC의 라인업 살펴드리겠습니다. 김광진, 김한별, 박대우, 김성근, 김동현 선수가 베스트 5로 나서게 됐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대구 아이콘입니다. 이지호, 박기태, 진시현, 이윤표, 천송환 선수입니다. 이 3, 4위전 선수들이 좀 마무리를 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양팀의 전반전 경기 함께 하시죠. 대구 아이콘의 왼쪽, TDC가 오른쪽 진영에서 경기를 펼치겠습니다. 자, 오른쪽 측면에서 천송환 앞쪽으로 밀어줬었는데요. 자, 일단 라인을 벗어나고 맙니다. 자, 대구 아이콘은 사실 앞서서 4강 경기가 너무나도 좀 아쉬웠잖아요.
네, 맞습니다.
자, 한 점차 패배였었는데 역시나 그런 아쉬움을 달래기 위해서 본인들의 장기를 확실하게 보여줄 필요가 있겠고요. 자, 이제는 3, 4위전입니다. 곧바로 킥인!
와!
자,
이제 킥인 같은 경우는 한 번에 들어가면은 이제 골이 선언이 되지 않거든요.
네, 원래 그쵸.
근데 지금 아이콘 선수가 이게 맞고 들어가서 골인이 선언됐습니다.
네, 굴절이 일어나면서 득점으로 이어졌습니다.
네네네네네.
TDC의 선취 득점 스코어 1대0으로 앞서 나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대구 아이콘이 또 일격을 당하게 됐어요.
네, 맞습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는 다시 보시죠. 살짝 가려져 있었는데, 아, 여기에서 지금은 천송환의 몸을 맞고 굴절이 됐던 모습이 있었네요. 자, 그러면서 TDC의 선취 득점입니다. 역시나 김성근이 좀 때려냈던 모습이 있었고요.
그래서 이윤표 선수가 그걸 알고 네, 막지를 않았어요, 일부러.
네.
근데 이제 맞고 들어가는 바람에 네네네네.
그렇죠. 네. 저희도 아무래도 시야에서 살짝 가려졌었는데 선수 굴절이 나오면서 이제 득점으로 이어진 상황입니다. 뭐 다시 규정을 말씀드리자면 킥인에서 곧바로 들어가게 되면은 사실상 득점이 인정이 안 됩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뭐 골키퍼가 뒤쪽에서 길게 던져가지고 그대로 들어가는 상황도 이제 득점으로 인정이 되지 않는 부분이고요. 자, 다시 한번 만들어 가야 될 것 같아요. 대구 아이콘 입장에서는 초반에 좀 일격을 당하긴 했었는데요. 천송환.
박기태 슈팅! 골키퍼 건져 올렸습니다. 지금은 김광진 골키퍼가 이제 골문을 지키고 있는 TDC고요.
이제 1분 됐기 때문에 찬스는 많습니다.
그렇죠.
네네.
이지호 버티면서 올라갑니다. 중앙 부근에서 일단 볼을 계속 가지고 있어줍니다. 오른쪽 진시현 다시 한번 뒤쪽으로 차분하게 또 넓게 볼을 돌리게 되고요. 박기태입니다. 지금 이게 후반전이 아니라 아직 전반전 초반 TDC가 좀 이른 시간에 골을 뽑아냈기 때문에 아직 대구 아이콘 입장에서도 충분히 따라잡고 또 리드까지 할 수 있는 시간대는 충분합니다. 이지호 슈팅 막아냈습니다. 김광진의 선방.
네, 이게 풀어나오면 또 찬스가거든요.
그렇죠. 이 역습 찬스를 노려야 되는데 이걸 곧바로 차단하네요.
아. 네네.
또.
천성환 선수의 수비가 너무 좋았습니다. 네네네.
네. 아무래도 천성환이 앞서 그 실점에 있어서의 어떤 비밀을 제공했기 때문에 본인이 조금 더 집중력을 높여주는 모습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제 전반전은 2분이 지나가고 있고요. 길게 앞쪽으로 연결. 가슴으로 받아냈습니다. 짧게 김성근.
플리플랩?
자, 선수들이 순간순간적으로 좀 좋은 멋진 모습들이 많이 만들어져요.
네, 맞습니다.
순간적인 돌파 넣었습니다.
반대!
오른발 막아냈습니다. 김광진의 슈퍼세이브. 야, 이걸 막아내네요.
와, 크랙의 면모를 한번 보여줬는데요.
네. 야, 최동영도 그 전에 순간적인 돌파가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맞습니다. 네.
최동영 다시 한번 속도 끌어올립니다. 측면 쪽 볼을 가져가지 못합니다. 아, 최동영 선수가 상당히 빠르네요.
아, 너무 아쉽습니다. 지금 다 제치고 마지막 반대를 봤으면 좋지 않았을까요?
네.
지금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야.
네, 여기까지 다 제끼고 여기 반대요, 반대. 아, 반대를 봤네요. 예.
그렇죠. 자, 하지만 골키퍼가 좀 막아냈던 모습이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네, 벌써 눈치를 채고 있었습니다.
야, 순간적인 빠른 움직임뿐만 아니라 옆쪽에 동료를 바라봤던 상황이 있었고요. 자, 이 최동영을 또 이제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은 TDC가 되겠습니다. 이런 빠른 선수 한 명 있으면은 뭐 이제 계속해서 상대를 휘저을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을 거고요. 자, 이제 TDC의 공격으로 이어집니다. 이태호 막아냈어요. 자, 일단 라인 바깥으로 다시 한번 벗어났고요.
빠른 수비 전환이 좋았습니다. 네네.
네, 루즈 볼 상황에서 다시 전방 쪽 연결. 더 이상 풀어나가지 못하도록 막았고 천성환이 올라갑니다.
성환 찬스입니다.
슈팅!
아이콘이 지금 뒤지고 있는 상황인데 굉장히 플레이 여유가 있습니다. 지금.
네.
네네.
사실 이 정도의 흐름에서 이제 TDC는 이렇게 역습 찬스를 노려야 되겠고요. 앞쪽으로 밀어줬습니다.
찬스입니다.
슈팅!
와!
벗어났습니다.
야, 이태호의 슈팅.
이태호 선수 식빵 한번 찾아놨네요, 지금. 네.
<laughs> 아, 너무 아쉽죠, 본인 입장에서는.
네, 맞습니다.
이거 한 골 더 넣으면은 대구 아이콘이라는 팀을 상대로 좀 넉넉한 점수차로 리드를 이어갈 수 있는 상황이고요. 이지호입니다. 자, 왼쪽으로 열어줬고 슈팅까지 빗나갑니다.
또 이태호 선수는 제 그 고등학교 후배이기도 합니다.
아, 네.
네네. 많이 어린 친구긴 한데, 네, 제 또 동문이기도 합니다. 저는. <laughs>
그렇군요. 자, 앞쪽으로 밀어줬습니다. 자, 버티고 있어요. 자, 하지만 패스로 이어가지 못하는 부분이 좀 아쉽네요. 다시 한번 하프라인 부근에서 볼을 지키고 있습니다. 아, 사인이 맞지 않았어요. 지금 말씀 주신 것처럼 지금 흐름은 여전히 또 대구 아이콘이 끌고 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맞습니다.
자, TDC 입장에선 이렇기 때문에 앞서 가져갔던 그 선취 득점이 굉장히 값진 상황이고 오른발 슈팅. 김광진이 여전히 잘 막아주고 있습니다. 자, 측면 부근 이지호가 가려주면서 골키퍼 이은표가 건져 올렸고요. 중앙 쪽 짧게 들어 올리고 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찬스죠?
이지호. 자, 하지만 걸려 넘어집니다.
와, 너무 아쉽습니다. 좋은, 지금 그 크루프턴, 아, 그 베르캄프턴, 네.
네. 네.
와, 베르캄프턴을 연상케 하는,
야, 근데 앞서 정말 이 개인기량이 확실히 뛰어나다라는 거를 이 대구 아이콘 선수들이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와.
자, 그리고 앞서 이제 이지호가 치고 나가는 과정에서 또 이재훈의 파울이 있었고요. 굉장히 좋은 위치에서 이제 프리킥 찬스를 맞이하게 됩니다.
또 아이콘 선수들은 어떤 전술을 가지고 나왔는지 또 주목이 될 것 같습니다.
이지호 오른발로 때렸는데요.
와,
수비 맞고 굴절됩니다.
워낙 슈팅에 자신이 있다 보니까 뭐 전술을 없어도 슈팅 자체로 전술이라는 그런 그 생각인 것 같아요, 지금.
네. <laughs> 그렇죠.
네네네네.
그대로 골문을 노려봤었는데 사실 뭐 이제 슈팅에 자신감이 있는 선수들은 그대로 좀 뚫어내는 대질 가르는 그런 슈팅들을 많이 보여주기도 하지만 조금 더 전술을 준비해온 선수들은 뭔가 본인들이 준비해온 플레이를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맞습니다.
측면 쪽에서 좋았고 슈팅!
찬스입니다! 골!
골! 동점골을 만들어냅니다. 이렇게 신민섭의 득점으로 스코어 1대1이 됐습니다.
아, 아이콘 선수들은 여유가 있었어요. 지금 플레이 자체에 아직 그 시간이 많이 남았다는 거를 인지하고 있습니다, 벌써.
네. 아, 그렇죠.
네네네.
자, 스코어 1대1 균형을 이루게 된 양팀이고요. 자, 전반전 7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앞에서 신민섭이 또 막아줬던 모습이 있었고요. 득점 장면을 다시 보실까요?
스크린 플레이 좋았고요.
네.
아, 네, 맞습니다.
그리고 가볍게 신민섭의 마무리. 그 전에 이지호의 이 플레이가 상당히 좋았던 거죠, 결국.
네, 맞습니다. 네. 좋은 돌파로 수비를 끌어냈고요.
네.
네네네.
자, 오른발 슈팅.
확실히 이지호가 있었기 때문에 신민섭에게 가볍게 또 이제 밥숟갈 들어 올려준 거였었고요.
맞습니다. 네.
그리고 그걸 떠먹었던 신민섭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스코어 1대1이 됐습니다. 전성환 돌파!
전성환 선수!
자, 여기서 이 마지막 부분에서 이제 수비와의 약간의 경합이 있었고, 자, 일단 뭐 TDC 같은 경우는 이재훈이 상당히 수비 쪽에서 고군분투는 해주고 있습니다만 대구 아이콘이 이렇게 계속해서 좀 공격을 가게 되면은 균열이 생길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태호 올라갑니다.
찬스!
이태호! 자, 순간적으로 번뜩이는 장면을 보여줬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TDC 선수들은 지금 조금 더 공을 많이 소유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네네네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지금 피부 보는 이태호 선수가 굉장히 좋은 돌파를 보여줬죠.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런데 이태호 선수가 이 과정 이후에 지금 아직 일어나질 못하고 있어요.
부상은 있어서는 안 됩니다.
양팀의 후반전 경기 이제 출발을 알렸습니다. TDC가 왼쪽, 대구 아이콘이 오른쪽 진영에서 경기를 펼치겠습니다. 잠시 또 이제 흐름이 끊기고 말았고요. 원투 패스 이후에 중앙 쪽에서 버티고 오른발까지 굴절 비껴나갑니다.
자, 좋았습니다. 원투 패스. 찬스죠? 와! 와, 굉장히 좋은 원투 패스에 이은 와, 타이밍을 뺏는 슛까지 너무 좋았습니다.
야, 그렇죠.
와.
야, 이위겸 선수의 슈팅이 있었고요. 다시 보시죠.
와.
다리 부분을 맞고 굴절이 됐고 코너킥으로 이어가는 TDC입니다. 오른발 슈팅 이태호 다시 한번 들어 올려줬는데요. 그대로 라인을 벗어났습니다.
이 풋살에서는 지금처럼 활용한 토킥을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하더라고요.
아, 그렇죠.
네.
자, 그런 모습들을 또 이제 생활체육팀들도 많이 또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전방 쪽 진시현. 확실히 뭐 축구랑 비슷하게 공을 갖고서 이렇게 발로 차는 모습은 보여줍니다만 분명히 이제 풋살만의 매력이 분명히 존재를 해요.
맞습니다.
왼발 슈팅 뜹니다.
네. 지금 TDC 선수들은 많이 내려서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콘 선수들은 지금 같은 슛으로 좀 이끌어내야 될 것 같아요.
네,
앞으로 나오게끔.
그렇죠. 반대편. 자, 오른발 슈팅 굴절됐고 여기에서 김혁준이 잡아냈습니다.
슛이요. 찬스입니다. 이거 찬스입니다.
바로 길게 왔어요. 슈팅! 오, 이은표 선방!
와! 김혁준 선수가 잡자마자 공격수가 출발을 했거든요. 와, 굉장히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네.
네.
야, 김혁준이 던져주고 변기욱의 슈팅이었었는데요. 자, 이런 패턴을 또 간간히 보여줄 수 있는 TDC입니다. 오른발 슈팅! 이재훈이 때려봤던 모습 다시 한번 코너킥. 이재훈이 곧바로 붙어줍니다.
와,
태클! 파울입니다.
제가 이게 선수들도 넘어질 때마다 이렇게 탄성이 나오네요. 다치실까봐.
마음을 또 알잖아요.
예, 다치실까봐.
자, 워낙에 또 직접 뛰어보셨기 때문에 더 잘 아실 것 같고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네. 해설은 좀 냉정해야 되는데.
아, 이런 좀 뭔가 느낌을 바로 표출해 주는 게 좋은 것 같고, 오른발!
<laughs> 찼습니다!
야, 지금은 변기욱이 정말 대단합니다.
굉장히 빠릅니다, 변기욱 선수. 예.
예. 앞서서도 이제 김혁준의 이 패스를 이어받아서 때리려는 모습들도 보여줬었고, 자, 지금 본인의 이 스피드를 살리고 있는 변기욱의 모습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그러면서 다시 한번 TDC가 공격 흐름을 이어가려고 합니다. 짧게 줍니다. 왼발로 때려봤었는데 많이 꺾였습니다.
선수들이 굉장히 힘들 텐데 정말 잘 뜁니다.
네. 예선전 치르고 8강 치르고 4강 치르고 지금 어느덧 4번, 지금 사실 예선전도 또 많은 경기를 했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그런데도 잘 버텨내고 있습니다. 박기태 왼쪽으로 연결. 김정수 다시 한번 박기태에게 오른쪽 측면으로 천송환 돌파 시도 막아서고 있는 이태호입니다. 뭐 다시 안내를 드리자면 이번 대회 예선전 같은 경우는 한 경기 15분씩 예선에서 뛰었었고 토너먼트는 각각 주로만 10분씩을 뛰고 있습니다.
찼습니다!
오른발 골!
이태호!
이태호의 득점이 터집니다. 자, TDC가 다시 한번 리드를 이어갑니다. 스코어는 2대1이 됐습니다.
와, 한 방이 필요하다 그랬는데 이태호 선수가 그걸 정확하게 보여줬네요.
야, 후배라면서요.
네, 자랑스럽다.
<laughs> 굉장합니다.
<laughs> 예, 아.
야, 이렇게 TDC가 지금 대구 아이콘을 상대로 또 득점을 넣으면서 추가 득점으로 이제 한 점 차 리드입니다. 후반전 5분 지나가고 있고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흐름은 대구 아이콘 쪽이지만, 자, 이런 한방 결국 득점이 중요한 거거든요.
맞습니다. 예.
야, 경기 알 수 없습니다.
이 한 방으로, 예, TDC가 굉장한 지금 우위를 점했습니다.
그렇죠.
이런 거거든요, 이제부터. 네, 찬스입니다, 이것도.
네. 자, 이제는 TDC의 공격. 이위겸이 오른쪽으로, 김성근 다시 뒤쪽으로 흘려줬었는데, 자, 이러면은 대구 아이콘의 공격.
됐습니다. 또 재역습?
자, 오른쪽 측면으로 연결. 천성환 밀어주는 패스 잘라내고 있는 수비입니다. 일단 볼을 지켜주고 있어요. 오른발 막아내는 김혁준, 세컨 볼 경합이 있었고요.
와.
라인을 벗어났습니다. 야,
천성원 선수는 참 스탑하고 무브하는 게 너무 좋네요. Stop and go가 너무 좋네요.
네. 자, 이지호의 슈팅. 와, 날카롭습니다.
이지호 선수가 슈팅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네. 자, 지금은 앞서 있었던 득점 장면이었었고요. 이야, 정말 다리 사이를 정확하게 노렸습니다.
와.
이태호의 득점이었었고요.
와, 슈팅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자, 이 득점 장면. 네.
와,
그러면서 이제 리드를 가져갔었던 TDC 이태호의 celebration.
세레모니도 멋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저희가 이렇게 다시 보여드리는 와중에서 최동영의 날카로운 슈팅도 있었고요. 아, 또 이제 슈팅을 하는 과정에서 겹쳤어요. 선수들 충돌이 있었습니다. 한 점 차기 때문에 밀어줍니다.
맞습니다.
이비겸, 이비겸 왼발 비껴나갑니다.
와,
야, 정말
승부를 결정지을 수 있었는데 아쉽네요. 네,
그렇죠. 다시 보실까요? 아, 이비겸이 정말 컨트롤 이후에 왼발 슈팅까지, 하지만 선방이 있었고요. 다시 한번 중앙 쪽으로 흘렀었는데 이지호가 볼을 갖고 올라옵니다.
찬스입니다. 이거 제껴졌으면 찬스입니다.
올라와요, 이지호. 아, 조금 살짝 머뭇거렸었고 앞으로 밀어줬고 슈팅!
나이스 패스. 와!
비껴나갑니다. 아, 최동영 슈팅 비껴나갔고요.
와, 완벽한 찬스였는데요.
예. 아, 그리고 지금 이 슈팅을 하는 과정에서 김혁준 선수가 좀 부상을 당했어요.
와, 여기 이지호 선수의 이 돌파하면서 그 끝까지 이어주는 태클하면서 패스까지 너무 좋았습니다.
네. 그렇죠.
와,
지금 사실 이지호와 앞에 신민섭이 있었는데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살짝 머뭇거렸었고 그 다음 연계 과정들이 있었는데 반대편에서 이제 최동영이 슈팅을 이어갈 때 김혁준과의 충돌이 있었습니다.
야,
아, 다행히 또 이제 김혁준 선수가 일단은 좀 몸을 풀어보고 있고요. 후반전 시간도 다 흘러갔어요. 헤더! 골키퍼 막아냈습니다. 정말 한 번의 찬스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올라옵니다. 이지호! 이지호 앞으로 밀어줬어요.
찬스!
슈팅 막아냈습니다.
나이스!
김혁준!
아무도 없습니다!
그리고 슈팅!
골!
쐐기 득점! 3위를 차지하는 TDC 이렇게 쐐기 득점을 올립니다.
와, 김혁준 선수의 좋은 선방과 튀어나온 볼을 이용해서 정확한 패스로, 패스죠?
야,
이건 슈팅보다 패스죠.
그렇죠. 네.
네, 골문에 패스를 한 거죠.
자, 3위를 점찍는 TDC입니다. 오른발로 때려봅니다. 막혔어요.
또 들어가나요?
그리고 길게
와, 진짜 끝났습니다.
이렇게 간격이 완벽하게 벌어졌고 경기의 흐름도 TDC적으로 완벽하게 기울었습니다. 스코어는 4대1.
이태호 선수 멀티골인가요?
네, 이 3위의 주인공이 누군지를 또 보여줬습니다. 이게 파워플레이의 단점이죠, 결국에는.
맞습니다. 결국 그 뼈아픈 실책 때문에 이렇게 너무 아쉽습니다.
그렇죠.
아, 네.
네, 패스미스 한 번 이렇게 돌이킬 수 없는 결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힘을 내고 있는 대구 아이콘. 오른쪽으로 연결. 다시 한번 박기태. 이지호, 이지호 슈팅. 김혁준이 가볍게 건져 올립니다. 그리고 길게 쫓아가고 있어요. 볼을 자 살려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양팀의 3, 4위전 경기가 마무리를 짓게 됩니다.
아,
자, TDC가 되어 대구 아이콘을 잡으면서 당당하게 3위를 차지합니다. 야, 이런 경기가 또 나오네요.
네, 맞습니다. 결국에 그 제가 말씀드렸던 한 방이 주요했고요.
네,
거기서 이제 아이콘 선수들이 급해지면서 이렇게 승리를 따내는 TDC입니다. 와, 대단합니다.
그렇습니다.
와.
저력을 보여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왜 3, 4위전까지 왔는지를 보여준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팀이 왜 올 시즌에도 그렇고 이 예전부터 계속해서 이 우승이나 준우승의 이력들을 보여줬는지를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특히나 이제 이 김혁준의 정말 활약도 상당히 눈부셨었고 박대호뿐만 아니라 이태호 선수의 능력까지 볼 수 있었던 경기. 이렇게 TDC가 3위 그리고 대구 아이콘이 아쉽게 4위에 이렇게 위치를 하게 됐습니다.